국립청주박물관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?
아, 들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이제 예, 진짜 여기가 전 세계 넘버원 아닙니까?
진짜 유명하네. 맞지?
예, 청주.
전 세계 1등.
국립청주박물관 와보신 적 있을까요?
아, 없어요. 없습니다.
미술관은 많이 가봤는데 박물관은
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.
들어만 봤고 한 번도 가본 적은.
아, 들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이제 예, 진짜 여기가 전 세계 넘버원 아닙니까?
진짜 유명하네.
네, 있어요.
어릴 때부터 종종 체험학습부터 해서 많이 가봤어요.
학교에서 도슨트 활동을 한다 해가지고 참여를 해서 수차례 갔던 것 같아요.
유물이나 뭐 전시 기억에 남는 거 있을까요?
그냥 넓고 볼 게 많다?
그냥 대학생 무료라서 너무 좋았고요.
이야기판 같은 거를 보면서 우리나라 참 재밌는 곳이었구나.
청주에서만 발굴된 토기가 있다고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되게 독특해가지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실제로 모래 안에 손을 넣어서 유물 찾는 게 정말 현실감 있는 활동이어서 다음에 또 하고 싶은 그런 활동이라고 인상 깊습니다.
국립청주박물관에 대한 이미지는 좀 어떻게 남아있을까요?
약간 몰랐던 것도 많이 배워가지고 약간 다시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.
일단 딱 봤을 때 외관이 이뻤어요. 그래서 외관부터 오, 이쁘다 하고 이제 실내에 들어갔을 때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다. 그래서 긍정적인 이미지로 남아 있었던.
최근에 이제 큐레이터 활동을 하고 직접 이제 관람객들한테 유물도 소개해주면서 아, 박물관이란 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지루하고 따분하지만은 않구나. 여기 유물 속에 숨겨져 있는 재밌는 역사를 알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많이 깨닫고 간 것 같아요.
볼거리 많고 유익한데 왜 대학생이 된 지금은 박물관을 잘 안 가게 될까요?
학교 생활에 치여가지고.
초등학교나 그럴 때 학교에서 너무 많이 가서.
위치상이 조금 접근하기 어렵기도 한데
위치적으로 좀 외곽이라 차가 있지 않은 이상 그쪽으로 가기 힘들지 않을까.
일단 동물원이랑 박물관이랑 같이 많이 알려져 있진 않은 것 같아요.
국립청주박물관에 좀 어떤 게 있으면은 와볼만 할까요?
약간 앞에서 이벤트, 기념품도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전시도 전시지만 직접 방문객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전시?
한번 둘러보면 구석기나 신석기 쪽으로 몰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다양한 시대를 바탕으로 해서 유물들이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박물관 물론 체험하는 건 좋긴 한데 이제 저희처럼 젊은 사람들이 가서 좀 재밌게 놀고 오려면 포토부스? 약간 이런 것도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요? 약간 역사적 관련된 인물과 함께하는 포토부스라든가 예, 그런 거.
2층 4컷 굿즈 같은 게 있을 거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어떤 부분이 좀 또 새로 생겼으면 좋겠나요?
버스가 좀 배차 시간 간격이 너무 띄엄띄엄이라 여기서 가기엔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.
교통적인 부분에서 뭐 셔틀버스 같은 게 생기면은 접근성이 훨씬 용이할 것 같고, 그리고 쉴 수 있는 뭐 휴게 공간이나 이제 광장 같은 게 생기면은 이제 놀러 갈 것 같아요.
현재 트렌드에 맞게끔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홍보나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 안에서 진행하는 활동들을 조금 더 많이 홍보하고 대중들한테 많이 알림으로써 아, 여기서 이렇게 잠깐 뭐 체험하고 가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미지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MZ세대 입장에서 이런 홍보 방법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있을까요?
아무래도 인스타 릴스,
유튜브 컨텐츠? 아니면 인스타? 역사를 재현하는 웹드라마 아니면 웹툰?
뭔가 SNS로 다 함께 참여할 수 있는
유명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 하나씩 올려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앞으로 우리 국립청주박물관이 좀 어떤 역할을 해 나가면 좋을까요?
좀 더 시민들이 와서 잠깐 쉬었다 가기도 편한 곳?
역사가 잊혀지지 않도록 유물을 보존하고 또 기록하고 앞으로도 이제 노력해 나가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어떤 이상형과 함께 박물관 데이트를 가고 싶나요?
전부 다!
전부 다. 아, 그러면 너무 타겟층이 넓잖아요. 좀 줄여줘야지 제가 이렇게 뭐 보고.
저는 일단 고양이상에 귀엽고 섹시하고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고양이상에 귀엽고 섹시하고 아, 그럼 그런 분이랑 같이 나중에 청주박물관으로 한번 데이트 오실 계획이십니까?
꼭 가겠습니다.
선생님 혹시 있으세요?
저는 서원대학교 총장님이랑 가고 싶습니다.
아, 서원대학교 총장님이요. 총장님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예, shout out 총장님. 예.